오늘 먹을 음식은 황금 올리브 닭다리. 바로 마시도록 할게요. 짜잔. 와, 제가 유튜브 보다 보니까 황금 올리브 어, 너무 맛있게 드시는 영상을 보고 나서 너무 먹고 싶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사왔습니다. 또 유튜브 보니까 또 이거 다리 올리는 방법이 있더만. 어, 약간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오, 짜잔. 비비큐 황금 올리브 가격이 만 구천 원인데 이천 원 배송비 추가되고 콜라가 안 와요. 콜라가 무조건 그 추가를 해드라, 해야 되더라고요. 너무 충격받아. 바로 맛보도록 할까요? 음. 어. 음. 가격은 비싸도 맛은 있네요. 아니 병진님, 생각이 있으신 분이면 비비큐 교촌 좀 먹지 맙시다. 사실 제가 비비큐를 원래 잘 안 먹거든요. 근데 아니 유튜브 봤는데 비비큐 황금 올리브 너무 맛있게 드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먹고 싶더라고. 그래가지고 시켰어요. 음. 그냥 후라이드 닭다리랑 차이점 있나요? 이게 그냥 후라이드 닭다리예요. 와, 제가 원래 윙봉을 즐기는데 닭다리 오랜만에 먹는데 장, 진짜 맛있네요. 음. 일곱 개밖에 안 들어가 있어요. 저 좀 놀랐잖아요. 음. 닭다리 이제 만 구천 원짜리 세트를 시키면은 닭다리가 여덟 개씩 들어가 있대요. 유튜브 분들은 좀 많이 시키나 봐요. 막 다리가 막 열 개 넘게 있어가지고, 아, 한 상자 시키면은 막 열 개 넘게 오는구나 해가지고 해맑게 시켰는데, 근데 또 양을 보니까 많아 보여요. 여덟 개면 충분하지 않을까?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왠지 치킨 먹고 아! 딱지가 닭뼈를 노리더라고. 아, 닭뼈 여기에 좀 놔둘게요, 여러분. 양해 부탁해요. 소스 쫙 찍어가지고. 짜잔. 지금 딱지가 저렇게 울잖아요. 나중에 정식이 후식이가 지금 딱지 건강 문제 때문에 지금 격리를 시켜놨는데, 정식이 후식이 집에 오면은 딱지 큰일 났어요. 이제 딱지 지금 막 우는 소리 하나도 못 냅니다, 여러분. 음. 짜잔. 이번에는 여기 비비 소스라 그러더라고요. 어. 음. 와. 용사님은 치킨 남으면 어떻게 처리하세요? 치킨 남으면요? 황금올리브 한입컷 가능하신가요? 제가 유튜브에서 봤어요. 한 입에 넣는 방법이 있다 그러더라고. 그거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큰일 났네 이거. 한 입 먹어버렸네 이거. 야, 이거 한 입 가능할까 이거?
어허. 죄송합니다. <laughs> 크네. 좀 과하게 크네요. 음. 음, 아마마마마마. 여러분, 황금올리브 닭다리는 좀 물려요. 애가 기름지네. 음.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음. 큰일 났다 이거. 치킨 뭐 다 먹었다. 물리는데? <laughs> 음, 황금올리브는 좀 느끼하니까 오이고추랑 먹으면 돼요. 음, 트레비, 트레비. 와, 트레비 역시 핵노맛. 트레비 제가 다이어트 생각해서 산 거예요. 아, 뿌듯하네. 아, 콜라 먹었으면 지금 살쪘는데 지금 살 빠졌어요. 지금 트레비 먹어가지고. 보셨죠? 이렇게 약간 평소 습관 사이에 다이어트에 대한 이런, 어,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면은 저처럼 다이어트에 성공하실 수 있어요. 음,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음. 고양이 날뛰는 소리예요, 여러분. 애가 참 활기차네. 음. 음, 음.
음. 와, 아, 이제 마지막 다리 하나. 와, 유튜브에서 볼 때는 하나도 안 물려 보였는데 실제로 맛보면은 조금 물립니다, 여러분. 황금올리브 생각보다 좀 물리네요. <laughs> 음, 음, 음. 없어. 끝났어. 음, 음, 아! 안 돼. 먹방 끝. 바이바이.